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시죠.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 폭풍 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내 주는 선한 목자 나를 인도해 사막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는 내 목자, 선하신 목자, 어디 가든지 함께 하시네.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함께 교독할 말씀 잘 아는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너희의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요단강을 앞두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모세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지난 사십 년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모세는 모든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없었더라면 이스라엘은 지금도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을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왔다 하더라도 모세가 없었더라면 시내 사막 어느 한 구석에서 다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모세는 아무런 희망이 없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새로운 땅을 꿈꾸게 해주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고 물도 없고 때로는 전쟁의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들은 낙심했습니다. 원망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때로는 모세를 죽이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때마다 모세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불신앙에 진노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막아섰습니다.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시라 하면서 이스라엘을 변호했습니다. 사막에서 사십 년을 지나는 동안 그 시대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세의 형 아론이 세상을 떠난 후 이스라엘은 북쪽으로 방향을 바꾸어서 모압 들판까지 왔습니다.
앞에는 홍수로 넘치는 요단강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요단강 건너 산 중턱에는 여리고라고 하는 거대한 성이 건너다 보입니다. 이제 진짜 정복 전쟁이 시작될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를 비롯한 경험 많은 세대가 다 죽고 없습니다. 그럴 때 부모를 떠나서 부모 아래에 있던 새로운 세대가 가나안을 점령하는 그 전쟁을 도맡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면서 이라고 하는 지시 대명사를 두 번 사용하고 있으십니다. 이 요단, 이 모든 백성. 왜 그냥 요단, 그냥 모든 백성이라 하지 않으시고 꼭 집어서 이 자라고 하는 말을 거기에 집어 넣으셨을까요? 그 이유는 넘실거리는 요단을 바라보고 있는 여호수아의 심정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또 함께 데리고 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인지 여호수아가 너무나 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 때문에 가지고 있는 걱정, 그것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입니다. 넘실거리며 흘러가는 요단 강물이 두렵지? 그러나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라, 건너라. 지난 오랜 세월 동안 이 백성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네가 잘 알고 있지? 이제 맹렬하게 흘러가는 요단강 앞에다 세워놓고 자, 우리 건너갑시다. 이렇게 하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 네가 잘 알지? 그러나 다 데리고 건너가라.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네가 요단을 건너서 내가 주는 땅으로 들어갈 때 네 앞을 가로막을 사람 아무도 없을 것이다. 네가 사는 모든 날 동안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 같이 너와 함께하며 너의 곁에 있을 것이다. 네가 주저앉도록 내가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혼자 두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꼭 붙들고 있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반드시 할 일이 있습니다. 팔 절 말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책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십계명 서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고 있어야 할 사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밤이고 낮이고 늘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애굽에서 해방되어 여기까지 온 사십 년의 대장정, 그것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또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일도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생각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경험이 모자라는 세대, 새로운 세대를 보면서 어떡하지? 걱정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다만 여호와 하나님만 생각하면 되었습니다. 사실 여호수아에게는 아무런 전략이 없었습니다. 가나안이라는 목표는 이미 정해져 있지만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어떤 방법으로 요단을 건너야 하는지 대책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걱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 하면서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다. 하나님이 실제로 요단강을 언제 건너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해야 하는지 여호수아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을 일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경험이 없습니까? 경험 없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니까 도울 사람은 아무도 없고 짊어지고 데리고 가야 될 사람들만 잔뜩 있습니까? 그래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고만 한다면 어디로 가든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곁에 계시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